조선형 목사의 오분 말씀 동행.
우연히 보게 된 테니스 경기 영상이 있습니다. 점수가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상대 선수를 위해 오심을 바로잡아주는 잭 소크라는 선수의 모습이 인상적인 영상이었는데요. 너무도 당연하다는 듯 여유롭고 밝은 표정으로 일관하고 있는 모습이 참 멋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열 번은 돌려본 것 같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오일 호주 퍼스라는 곳에서 열린 호프먼컵 테니스 경기가 있었는데요. 상대편 선수가 서브한 공이 라인 밖으로 나갔다고 판단한 심판은 폴트, 아웃을 외쳤죠. 하지만 잭은 그것이 자신에게 유리한 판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 선수에게 챌린지, 정밀 분석을 신청해보라고 권합니다. That was in if you want to challenge. 어디 대단한 믿는 구석이 있는 사람처럼 여유롭고 담대하게 이 정당함을 선택한 것이죠. 심판도 상대 선수도 예상치 못한 잭의 챌린지 권유에 놀라고 당황했지만 결국 분석 결과 in으로 판명되었습니다. 결국 잭은 자신이 정밀 분석을 신청해 보라고 한 그 일 때문에 경기에서 졌습니다. 하지만 이 잭이 이번 테니스 경-, 게임에서는 졌을지 모르지만 정말로 져서는 안 되는 인생의 경기에서는 성공한 것이죠. 간혹 우리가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스포츠맨들보다도 믿는 구석이 없는 사람처럼 굴 때가 있습니다. 당장 눈앞에 있는 이익을 챙기고 명분과 구실을 지키려고 때로는 내가 꼭 이겨야 된다는 생각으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지 못하고 눈을 감아버리는 일이죠. 사는 동안 인생의 작은 경기들에서는 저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사는 인생의 큰 경기에서 져서는 안 되죠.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믿음의 경기에 출전합니다. 작은 이익을 챙기느라 하나님 앞에서 양심의 눈을 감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성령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불이익도 감수하고 있는지 하는 애매한 상황을 많이 대하죠. 우리는 이 세상의 작은 경기에서 얻는 우승컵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엄청난 상급이 걸린 믿음의 경기에 출전 중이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하죠. 저 또한 목사로서도 남편으로도 아빠로서도 자녀로서도 믿음의 경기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출전하고 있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의 여러 경기들에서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시고 자신감 있게 여유롭게 믿는 자의 증거와 향기가 드러나는 날 되면 참 좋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조선형 목사의 오 분 말씀 동행이었습니다. 조선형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시카고 예수사랑교회는 팔천이백삼십칠 켄턴 애비뉴 스코키에 위치해 있으며 신앙이나 교회에 관한 자세한 문의는 전화 팔사칠 삼칠이 육공오칠 삼칠이 육천오십칠 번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